안녕하세요. 또유다육입니다.
안녕하세요. 또유다육 판매 영상 두 번째 시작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아이들 보이시죠? 자, 미리네. 미리네 너무너무 예뻐요. 자, 예쁜 아이 좀 뽑아볼랬더니, 자, 삼 두, 이 두, 사 두. 우리 매장에서 미리네 오천 원씩 판매하고 있어요. 자, 다음 아이 블랙 타이거. 아우, 블랙이 또 나왔죠. 블랙 타이거. 사이즈 크고 종자포트인데 사이즈 커요. 지금 여기 안에 젤리로 물들어서 너무너무 예쁘게 보이죠. 블랙 타이거 저희 매장에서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독일 샴페인. 샴페인 좋죠. 독일 샴페인. 젤리처럼 지금 물 들어가고 있는데 더 조금 더 물이 들어가야지 여기 안에 젤리처럼 더 진하게 물이 들어서 예뻐지겠죠. 독일 샴페인 사천 원씩 판매하고 있어요. 사천 원. 모히칸. 모히칸은 입장 가해가 웨이브가 지면서 안에 물듬 예쁜 거 요렇게 더 안에 짙게 물들어요. 팥죽 색깔보단 조금 옅은? 그렇게 물들어요. 종자포트고요. 모히칸 오천 원씩 판매합니다. 오천 원. 베리베리베리 라즈베리 아이스. 물들면 예쁘신 거 다 아시죠? 이거 한문 군생이고요. 저희 이거 보면 어우, 화분이 차고 넘쳐요. 분을 갈아줘야 될 것 같아요. 하역 정리도 안 했고 한문 군생이고, 요거 보시면은 분갈이 하다가 분리될 수 있으니까 조심스럽게 분채 배송해 드릴게요. 자, 그래요. 저 이거 여름 내내, 아이고 참, 베리 이름은 라즈베리 아이스 만 원이에요. 자, 다음 아이는 여름에 제가 이거 계속 노숙시키면서 달궜던 아이거든요. 제가 몰래 숨겨놨다가 우리 구독자님 여러분들께 물든 모습 한번 보여드리려고 짜자잔 한번 꺼내봤어요. 저 이거 여름에 삼만 원씩 판매했던 건데 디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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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 오천 원 해드릴게요. 크레용 이만 오천 원. 자, 다음 아이 뮬란. 뮬란 한문 군생이고요. 저, 아우, 되게 튼실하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아이쿠야, 입장 하나 떨어졌네. 보니까 한문 군생 맞고요. 목대 튼실하고요. 자, 밥수 많아요. 이거 물들면 더 예쁘죠. 지금 여기 더 물 들어가고 있는데 얘는 오두네요. 그래도 얼굴 많은 게 좋은 거죠 뭐. 자, 누, 뮬란 짜자잔. 아이쿠야, 이만 원씩 판매하고 있어요.
다음 아이. 자, 다음 한번 볼까요? 누비노바 군생이에요. 한번 군생. 아, 얼굴 밥수 참 많아요. 셀 수가 없어요. 구독자 여러분들 한번 세보세요. 누비노바 군생 만 팔천 원이에요. 살짝 오셔서 살짝 살짝 말씀하세요. 디씨디씨 있어요. 자, 짜자잔. 다음 아이 까라솔. 화면에도 너무 예쁘게 나오죠? 구독자님 보이시죠? 여기 얼굴 꼬집기에서 지금 얼굴 바글바글 나오죠? 저 이거 저희 매장에서 까라솔 팔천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팔천 원. 여름에 꼬집기에서 이렇게 얼굴이 너무 예쁘게 막 바글바글 나와요. 그리고 한문 군생이에요. 저희 매장에서 까라솔 팔천 원. 저 이거 청법사 철화 한번 보여드리려고 여름에 제가 다 꼬집기를 해가지고 정말 손님들이 오시면 다 죽은 줄 알았어요. 근데 여름 내 비 맞으면서 잠자면서 할 도리는 다 했죠. 지금 얼굴 밥 엄청 많아졌어요. 얘가 하나도 없었어요, 입이. 청법사 금 이렇게 까라솔도 이렇게 만들면 돼요. 기다림이 중요합니다. 자, 다음 아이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알사탕 아니에요. 문스톤이에요. 아메치스랑 조금 비슷하긴 해도 알이 틀리죠? 문스톤 저희 매장에서 육천 원씩 판매해요. 육천 원. 자, 그리고 저희 여기 러우 보여드릴까요? 자, 러우 철화. 아이고, 금은 다 물고 있네. 러우 철화 너무 예쁘죠? 저희 러우 철화 달궈진 아이도 있는데 아이고, 멀리 있어서 못 보여드리겠네. 러우 철화 얘 한문 군생이고요. 저희 팔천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매장에서. 이 아이는요, 보이시죠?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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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금염자. 어우, 너무 예쁘다. 이거 이렇게 뭐 금, 금이 너무 강하다고 화상 뭐 입을까 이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녹이랑 같이 잘 나오고 있어요. 저희 매장에서 판매하는 황금염자 만원, 만원이에요. 자, 그리고 저번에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스타 철화, 제스타 철화 저희 매장에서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이에요. 자, 수화철화, 수화철화 보여드릴까? 수화철화. 어, 잘 보이시나요? 수화철화. 아우, 이거 글씨 누가 썼나 참. 아유. 수화철화 저희 매장에서 판매가 만 이천 원. 아이고, 쬐끔 디씨, 디씨 말씀하세요. 자, 그리고 저희 매장에 이거 오랫동안 달궈놨던 스타마크, 스타마크 철화가 풀렸어요. 근데 오래 달궈서 단단해요. 정말 돌덩이 같아요.
얼굴수는 육 두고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얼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저희 매장에서 판매가 육만 원이에요. 육만 원. 여러분들 물 잘 들었죠? 자, 구매하고 싶으시면 문자 주세요. 자, 그리고 오늘 엘코온 철화 금, 금. 자, 특가. 저 이거 사이즈 엄청 좋거든요. 한번 사이즈 재봐 드릴까요? 보이시죠? 십이 센티미터 넘어요. 이 철화 엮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쪽으로 꼬였어요. 분을 안 가려줬더니 철화 보세요. 이쪽에서 이쪽까지 십이 센티미터 넘어요. 저희 이거 오늘 특가 삼만 원에 낼게요. 삼만 원. 그리고 이거 번식해도 좋아요. 지금 얼굴하고 얼굴하고 뒤집어져 있죠. 그래서 번식해서 키우시면 엘콘 부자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지금 화면에 두 아이가 똑같은 아이인가 보이시죠? 저희 이거 파키포리아인데 얘는 제가 달궈서 키워서 잎장이 짧아지고 오래된 아이. 자, 지금 이 아이는 농장에서 온 지 이틀 널브러져 있어요, 잎장. 자, 제가 관리해서 딸딸딸딸 묵혀서 이 아이처럼 만들면 판매하겠습니다. 자, 달궈진 아이, 이 아이 파키포리아 삼만 원이에요. 이 아이는 러블리로즈예요. 제가 잎꽂이로 키워서 지금 이렇게 키워놨어요. 한번 목대도 한번 보시고. 자, 이거 한 몸은 아니에요. 한 몸도 섞여 있을 것 같아. 분갈이 한 지 좀 오래돼서 생각도 잘 안 나네요. 자, 러블리로즈 특가 특가 특가. 자, 삼두 어린아이 아니에요. 저희 또유 매장에 오시면 러블리로즈 특가를 드려요. 살짝 문의 바랍니다. 여러분들 여기 화면에 보이시죠? 런윤이, 런윤이 이 두, 삼 두, 사 두를 제가 네 포트인가를 합식을 했어요. 지금 여기 화분 보이시죠? 자, 이거 오늘 특가. 자, 영상 빨리 보신 분 특가 만 원이에요. 만 원. 문자 남겨주세요. 자, 이 아이 보이시죠? 티피. 저희 특가 한번 때릴까요? 티피 천오백 원. 천오백 원 선착순 문자 주문 빨리빨리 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 특가 또 있어요. 헤르미온느 네 포트 남았거든요. 합식해서 판매 다 하고 네 포트 남았는데 저희 매장에서 팔천 원씩 판매하던 아이 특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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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천 원, 오천 원이에요. 여러분, 또유다육에서 이백 한번 하려고 하는데 어떠세요? 좋으시면 박수 박수 박수. 마리아 복륜금 제가 자구 번식해서 이거 여러분들께 쏠려고 하거든요. 자, 댓글 세 번째로 다신 분께 드릴게요. 이거 사이즈는 작은 사이즈 아니고 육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아우, 얘 가야금에 걸려서 사이즈를 못 재겠네. 자, 화면 잘 보시고 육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예쁘죠, 예쁘죠? 댓글 세 번째 다신 분 마리아 복륜금을 드릴게요. 댓글 세 번째 다신 분께 드릴게요. 오늘 또유다육 두 번째 판매 영상 어떠셨어요? 끝까지 봐주시고 이뱅 참여 부탁 많이 드려요. 그리고 참고로 저희 앉아서 밭대기 찍느라고 지금 쭈그리고 앉아서 이거 마리아 복륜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